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털슬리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모디오 실내 털슬리퍼입니다. 저렴이 털슬리퍼로 막 신기 좋고 미끄럼 방지 잘 되어 있으며 실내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 4위는 곰돌이샵 뽀글뽀글 털슬리퍼입니다. 귀여운 디자인의 털슬리퍼로 가성비 우수하고 가볍게 신기 좋으며 실내용으로 쓰기 좋습니다. 3위는 다브제 양 캐릭터 털실내화입니다. 캐릭터 털슬리퍼로 선물용으로 좋고 상당히 푹신하며 두툼해서 따뜻합니다. 2위는 디어스텝 털슬리퍼입니다. 제일 많이 팔린 털슬리퍼로 어그 스타일의 디자인이고 마감 우수한 편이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1위는 크록스 바야 라인드 털크록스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털슬리퍼로 내구성 매우 우수하고 야외에서도 신기 좋으며 오래 신는 분들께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